한 달 앞으로 다가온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물리적 테러 위협뿐만 아니라 사이버 공간에서 발생하는 비물리적 공격도 정상회의 진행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2부 훈련에서는 사이버 공격 위협의 실체와 이에 대응한 국가기관 및 민간 영역의 노력들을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2025년 우리는 초연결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와 네트워크가 일상 곳곳에 스며들면서 생활은 이전보다 더 편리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편리함의 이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새로운 위험, 바로 사이버 공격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는 지난 2월에 발생한 GS리테일 개인정보 유출을 시작으로 4월 SKT 서버 해킹, 6월 DC인사이드 사이버 테러 등 국내 기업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연이어 사이버 공격이 발생했습니다. 해외에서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속 발전소, 정부기관, 에너지 시설이 해킹당했으며 노르웨이 댐과 미국 도시 전산망까지 공격을 받으며 사이버 공격이 실제 사회 기반을 흔드는 심각한 위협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국가 배후 해킹 조직들은 암호화폐 해킹과 방산업체 침투, 공공기관 공격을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경주에서 개최되는 에이펙 정상회의 시에도 사이버 공격으로 회의 전산망과 방송 플랫폼이 마비되고 참가자 정보가 탈취되어 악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가짜뉴스 유포와 전력망, 교통 시스템까지 공격받는다면 정상회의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사이버 공격에 대비하여 우리 정부는 관계기관, 방송사, 시민단체 등과 함께 성공적인 K-APEC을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은 사이버 위기 대응 총괄기관으로 국가 전 영역의 사이버 위기 상황을 지휘하고 현장 조사를 통해 즉각적인 대응 조치를 실시하며 국가 사이버 위기관리팀을 출범시켜 사이버 위협 대응 역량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은 지난 3월부터 해킹, 디도스